2025년형 제네시스 GV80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또 한 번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플래그십 SUV인 GV80은 이번 연식 변경을 통해 더욱 세련된 외관과 고급스러운 실내, 향상된 주행 성능을 갖추고 돌아왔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제네시스 고유의 crest 그릴과 쿼드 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더욱 얇아진 램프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범퍼 하단에 에어 인테이크는 넓고 간결하게 처리되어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유려하게 흐르면서도 볼륨감 있는 차체를 강조합니다. 2025 GV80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쿠페형 모델의 추가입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SUV 형태에 더해 스포티한 감성을 더한 GV80 쿠페가 새롭게 출시되며 젊은 소비자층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루프라인이 뒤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디자인은 공기역학적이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특히 리어 스포일러와 쿠페 전용 리어 램프 디자인은 한층 스포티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통합된 형태로 사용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조작도 용이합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천연 가죽, real wood, 알루미늄 등의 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프리미엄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새로운 색상 조합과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추가되어 고객의 취향에 맞춘 인테리어 구성이 가능해졌습니다. Powertrain은 기존의 2.5리터 가솔린 터보, 3.5리터 V6 가솔린 터보 엔진이 그대로 유지되며 일부 시장에서는 디젤 모델도 제공됩니다. 특히 3.5리터 모델의 경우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되어 연비 향상과 정숙성, 가속 성능이 더욱 개선되었습니다. 제로백은 약 5.5초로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V80에 자사의 최신 고속도로 주행 보조 2HDA2 시스템을 탑재해 차선 변경 보조, 차량 간 거리 조절, 곡선로 자동 감속 기능을 더욱 정교하게 조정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지원되며 첨단 기술이 일상 운전에 더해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승차감 측면에서도 2025 GV80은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을 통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필요한 감소 외력을 조절하여 쾌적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특히 뒷좌석 승객의 편의를 위해 reclining 기능이 강화되었고 고급 사양에서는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됩니다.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게 유지되며 2열 폴딩 시 광활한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GV80에는 OTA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이 포함되어 서비스 센터 방문 없이도 차량의 전자 시스템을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블루투스 multi connection 기능도 탑재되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디자인과 기술, 안전, 성능 면에서 전방위적인 개선을 통해 GV80을 단순한 SUV가 아닌 브랜드를 대표하는 럭셔리 기함 모델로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뿐만 아니라 북미, 유럽 등 글로벌 시장에서도 프리미엄 SUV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GV80의 경쟁력은 더욱 돋보입니다. BMW X5, 벤츠 GLE, 아우디 Q7과 같은 독일 프리미엄 SUV들과 비교해도 가격 대비 뛰어난 가치를 제공하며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2025년형 제네시스 GV80은 단순히 상품성을 넘어서 브랜드 철학과 기술 혁신의 정수를 담은 모델입니다. 전통과 혁신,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이 공존하는 이 SUV는 이제 막 새로운 시대의 시작점에 서 있는 소비자들에게 특별한 가치를 선사할 것입니다.